기다리는데 외국인 한명 왔네요. 그나마 안심되네? 저거는 내가 예약한 버스랑 회사 이름이 다른데 왜 사람들이 다 절로 가지? 외국인도 가고 되게 고민되네. 가봐야 되나? 아니야, 다른 사람들 안 가는 사람들도 있어. 혹시 모르니까 물어보 갈까? 아직 12분 남았거든요? 혹시 모르니까 물어보자. 엘러스 클래식 트래벌스? 아, 저게 맞대요. 아니, 이름이 다르잖아. 아, 맞네. 대다둠 델리. 안 물어보고 멍하니 있었으면 못할 뻔했네. 뭐이덩기다 있어. 이씨. 빨리 <Hollywood> 가는 거 맞네. 헬로. Yeah. Is Fresh Travelers? y e a Which your country? Country? Korea? Korea South. Yeah, South Korea. Ah, no. No, no's Pakistan. Pakistan. Yeah. Not your travelers. Uh, second travel. e r s To arrive like 10 to 20 minutes. 아니네. 근데 저 아시는 왜왔다고한 거지 나한테?